안녕.
서럽다 서러워 진짜.
오프닝 때 삐졌어.
갑자기 피곤해 보였어.
Up down이 심하시네.
쳐다도 안 보시네. 삐졌어.
야, 이걸 살아냈네.
와, 이걸 살아냈네.
와, 대박이다.
감격적이다.
게스트의 난입니다. 게스트의 난. 사실 여기서 진이 형이 떨어져도 참 좋을 텐데.
설마. 설마.
진이 형도 사실 떨어질 때 됐어요.
설마. 설마. 아, 어떻게 참 참 참 참 참 참 했으면 반대를 해야 되는데 또 똑같은 데를 하고 다녔단 말이야. 근데 가만히 따져보면요, 첫 번째 미션에서 2번이 떨어졌고 두 번째 미션에서 1번이 떨어졌어요.
야!
세 번째 미션에서 3번이 떨어졌으니까 네 번째 미션에선 4번 정도가 떨어지지 않을까.
아, 진짜
이제 게스트 가운데는 지성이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.
전 게스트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다.
자, 1번부터 뽑으세요.
1번.
아, 저부터 뽑겠습니다.
네. 하나, 둘, 셋. 6번이요, 9번이에요. 6번. 네. 자,
제발 더 있어, 제발.
하나, 둘, 셋. 2번!
예! 하면서 2번. 아, 나 정말 진짜.
하나, 둘, 셋.
4번.
4번.
4번 정도가 떨어지지 않을까.
그다음 지훈
야, 1번 아닌 게 다행인데 이게 참 2번.
하나, 둘, 셋.
5번.
하나,
하나, 둘, 셋. 3번.
됐다,
됐다. 3번. 3번 해볼 만하다.
1번인 줄 알았어.
주세요. 3번이면 뭐.
저한테 신원을 주십니까? 구구단을 외자. 심판이 내는 구구단의 정답을 맞히면 통과.
와, 다행이다. 나 이거 진짜 무서웠는데. 형, 이거 우리 유일하게 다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.
7, 7에 7, 8에 6, 7,
49, 56, 42.
아, 얘 잘하네. 그러니까 3번까지 가겠네, 잘못하면.
98,
72.
재석 오빠 진짜 잘해.
99,
41. 이게 뭘 잘하는 거야? 98, 72가 너무 진짜. 지영아. 아, 재석이 오빠 너무 잘해.
아, 나 이런 순발력이 진짜 약하단 말이야.
구구단이 무슨 순발력이야.
아, 지호가 이런 거.
왔다, 왔다, 왔다.
나 어떡하지?
아, 이게 안다고 맞출 수 있는 게 아니야.
형, 다 통과하면 돼요. 다 통과하면 돼요, 형. 아, 이거 운도 따라야 돼.
고! 고!
고! 자, 줄 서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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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6, 6, 36, 36.
7, 4, 28, 7, 4, 28, 8, 6, 땡!
42!
8, 6,
42!
8, 6, 땡!
42! 아니야, 뭐야?
8이지. 8, 6, 42.
8!
이거
76, 42야.
아. 구구단이 무슨 순발력이야. 막 그러더니 아까 막.
구구단이 무슨 순발력이야 그러더니.
나 진짜 아까워.
야, 여기서 조금 전에 그게 무슨 순발력이야. 그러더니.
구구단은 순발력이야. 구구단은 순발력이야. 어떻게 해야 되지?
야, 그리고 이런 슬픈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어.
그러니까.
될 줄 알았어, 난.
아. 또 시작이다, 또 시작. 아. 81 8, 8 2 16, 8 3 24, 8 4 32, 8 5 40, 8 6 42. 아, 8 6 48이구나. 아.